Work 폴더 하나 열어주시고요. 그다음에 지난 시간에 한 내용 있죠? 이 폴더 안에서 bash shell 하나 열어주고, 그다음에 이 상태로 명령어를 폴더, 빈 폴더 삭제하는 것까지 했고, 그래서 빈 폴더 삭제하는 명령어는 rmdir이었죠. 얘는 빈 폴더 삭제고 얘로 뭔가 들어있는 폴더를 삭제하려고 하면은 안 된다고 나왔습니다. 일단은 전부 다 지울게요. 그리고 다시 a.txt 파일 두 개 만들고 그 다음에 txt랑 txt. 방법은 같아요. 뭐 이거 따로따로 한번 해도 되고 뭐 여기다가 또 이어서 얘네들 써도 되고요. 구분만 하면 돼요. 띄어쓰기로. <clears throat> 그러면 폴더도 여기만 mkdir로 바꾸면 되지 않을까요? 폴더 여러 개를 생성하려고 할 때 뭐 이렇게 해놓고 A. 근데 이때는 안 되죠. A라는 파일은 이미 있으니까. 지금 A라는 파일은 확장자가 없이 그냥 파일이에요. 파일. 그리고 a.txt 얘는 확장자가 있죠. 텍스트 문서라고 나와 있고, 그러면 A를 삭제하고 진짜로 mkdir A 하면은 폴더 A가 생겼죠. 전에 확장자 없이 뭐 파일 이름이 있을 때 폴더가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A라는 게 있을 때 뭐 mkdir 하면은 A는 이미 있다, 이런 식으로 알려줘요. 그래서 분명히 만들려는 거는 폴더인데 분명히 폴더랑 파일은 다르죠. 근데 이 파일이 존재하는데 왜 못 만들었냐면 확장자가 없는 파일은 폴더에서 봤을 때 유형이 파일 폴더로 돼 있습니다. 여기 파일이랑 폴더. 그래서 폴더도 보시면 파일 폴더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안 되고 이름은 중복할 수가 없습니다. 확장자를 통해서 명확하게 파일이 뭐다 알려주면은 이제 같은 이름의 폴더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여기는 A인데 텍스트라는 확장자가 있으니까 A라는 폴더 만들 수 있는 거고, 그럼 mkdir 뭐 B, C, B랑 C 폴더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안 되죠. B랑 C라는 파일을 먼저 지우고 그 다음에 만들어야 생성됩니다. 그래서 한 번에 여러 개의 파일이랑 폴더 만드는 방법 했죠. 지금 터치, 오늘 또 명령어가 몇 개 있으니까 잠깐만, 파일 일괄 생성하는 건 했으니까 뭐 mkdir. 근데 수업 페이지 정리를 해놨나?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 했네. 그러면 터치도 여러 파일 일괄 생성하는 거 명령어 좀 정리하도록 할게요. 여러 파일 일괄 생성. 얘는 이제 여러 폴더 일괄 생성이라는 뜻이고, 그리고 이제 Git Bash 다 설치했으니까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요 Git Bash도 업데이트 계속 돼요. 이게 아마 이거였나? 버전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사용하고 있는 Git Bash shell 버전 확인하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2.42.0 윈도우 버전. 그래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 그래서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 Git Bash shell 다운로드 했던 그 웹페이지로 안 가고 이 상태에서 명령어로 업데이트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윈도우 기준이니까 뭐 내가 맥을 쓴다 그러면 따라 하면 안 됩니다. 우선 위치는 뭐 여기 work로 돼 있는데 바탕화면에서 해도 돼요. 바탕화면 하면 데스크탑으로 나오죠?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git 띄고 update 대시 git 대시 for 대시 windows 이렇게 입력하고 엔터 치면은 현재 윈도우 버전 나오고 최신 상태다 라고 나와요. 근데 이게 아마 좀 구버전이라면은 업데이트 할 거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볼 거예요. 업데이트 할 거면은 여기에 Y 또는 뭐 이런 식으로 뭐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업데이트 할 거면 yes를 의미하는 y를 입력하고 엔터 치면 되고, 안 할 거면 이거 입력하면 되고요. 그러면 알아서 업데이트 해주니까. 그래서 업데이트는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 버전은 좀 약식으로 썼는데 아마 이것도 될 거예요. 나중 가면은 뭐지? 명령어 입력할 때 여기에다가 대시 쓰고 하는 거, 이 옵션 같은 거 몇 개 배울 건데, 보통 이제 옵션은 두 가지로 쓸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얘처럼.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갑자기 생각나갖고. 그러면 일단 폴더 안 다시 다 비울게요. 그리고 rmdir 폴더도 다 지웠고, 지난 시간이랑 이어서 파일과 폴더를 똑같이 생성할 건데 또 전과는 달라요. 일단 명령어는 같습니다. 터치, 이거는 파일 생성이죠. 보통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는 생성하려는 폴더 이름 앞, 아, 파일 이름 앞에다가 온점을 하나 찍을 거예요. 온점 하나. 그 다음에 실행하면 생성되죠. 그러면 일반 파일이랑 같은 모양인데 이 상태에서 확장자 넣은 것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전과 비교하자면 이 파일 이름 앞에 온점 하나 붙고 안 붙고 차이인데, 이 상태에서 리스팅을 해보면 안 나오죠? 분명히 윈도우상으로 봤을 때 이런 파일이 있는데 리스팅 하면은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리눅스에서 파일명 또는 뭐 폴더 이름 앞에 점이 하나 붙으면 얘네들은 숨김 폴더, 숨김 파일입니다. 그래서 리스팅 할 때 안 나와요. 그러면 어쨌든 존재하는 파일인데 볼 수 있어야 되잖아요. 자세히 보기로 하면 나올까요? LS는 그냥 자세히 보기가 아니었죠. 자세히 보기 해도 안 나옵니다.
근데 이 shell 환경과 윈도우 환경은 같아요. 서로 같은 환경이니까 윈도우에서 확인할 수 있으면 shell 환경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listing이긴 listing인데 이것도 자세히 보기예요. 여기다가 A를 하나 추가할 거예요. 자, 이러고 실행해보면 나오죠? 숨김 파일 나왔습니다. 여기도 숨김 파일 두 개 있고, 그리고 권한도 하이픈으로 시작하고 숨김 파일이니까 파일 두 개 나온 것까지는 알겠는데 이 두 개 위에 얘는 뭘까요? 점과 점 두 개. 자, 이 점 하나, 얘는 이제 현재 폴더입니다. 이거 두 개는 뭘까요? 두 개짜리는 뭘까요? 이 점 하나가 현재 위치한 폴더예요. Work. 두 개는 이거 지난 시간에 change directory 하면서 바깥 폴더로 나가려면 이렇게 입력해야 된다고 했죠? 그러면 여기서도 이 똑같은데 이 work의 바깥 폴더는 데스크탑이에요. 데스크탑. 이것 두 개가 현재 폴더의 상위 폴더다. 아시겠죠? 그러면 추가적으로 또 말씀드리자면 얘네는 상대 경로입니다. 상대 경로. 또 나중에 경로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얘는 상대 경로고 상대가 있으면 이 반대는 뭐 절대 경로가 있습니다. 절대 경로. 이 두 가지 있다는 거 일단 알아두시고요. 그러면 C 드라이브 하나 열어놓고 여기에다가 폴더를 하나 만들게요. 리눅스 exam 일단 이 하나 만들어 놓고 cd 물결표, cd 물결표. 자, 이러면 물결표로 이동한 거죠. 물결표도 나중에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cd에서 이게 아마 홈 디렉토리이긴 한데 C 안에 리눅스 Exam? 이거 경로가 C 드라이브인데? 잠시만요. 잠깐. C 드라이브에
유저의
잠시만요. User,
제가 잘못
아, 여기서는 이게, 아, 이 사용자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
네, 거기
잠시만요. 여기에 있는데 뭐지? 막혔나? C로 시작하는 요 안에 그러면 사용자에다가 넣어야겠다. 여기 안에서 admin에다 넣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들어왔죠? 여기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cd에 리눅스 C에 응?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ls 하고 숨김 파일까지 보는 거 하려고 하면은 여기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전에는 work 폴더였어요. 지금은 이제 리눅스 exam이라는 새로운 폴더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경로가 여기 리눅스 exam으로 되어 있으니까 현재 작업 중인 폴더는 이 work가 아니라 이 폴더예요.
오케이. 그럼 여기서 이 점 두 개, 얘는 바로 상위 폴더인 이 물결표가 되겠죠? 얘 정식 이름은 홈 디렉토리입니다. 홈 디렉토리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 점 하나는 현재 폴더니까 이 Linux exam이라는 폴더고, 그러면 다시 나갔다가, 네?
토탈은 왜 16개예요? 토탈은 왜 16개예요?
토탈 잠시만요. 뭐 숨겨져 있는 게 있나? 이게 저도 정확히는 모르는데 여기 안에 있는 거 개수를 나타내는 건데 현재 폴더에는 아무것도 없고 상위 폴더에는 가보면 항목의 개수가 16개가 훨씬 넘는데? 아마 바이트 수인 것 같은데요? 아무튼 중요한 건 이게 아니고요. 현재 폴더 그 상대 경로 얘기가 나와가지고 이 점 두 개랑 점 한 개, 이거 두 개가 뭔지 알려드리려고 한 거라. 그러면 다시 워크 폴더로 가겠습니다. 지금 워크 폴더의 경로가 바탕화면이었죠? 지금 데스크탑이 여기서는 바탕화면이고 데스크탑의 워크 폴더, 이 데스크탑은 바탕화면이에요. 그래서 바탕화면에 워크 폴더가 하나 있으니까 여기로 이동한 겁니다. 그래서 다시 들어왔고, 이번에는 AL 쓰고 이 뒤에다 H를 붙였어요. 자, 이번에 표기가 바뀌었죠? 비교해보세요. K의 차이죠?
크기가 맞습니다. K는 킬로바이트, 용량의 단위예요. 그래서 이 H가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human입니다. Human. 사람한테 좀 더 보기 편하게 보는 옵션인 거고, H가 없을 때는 이제 숫자만 나왔죠. 이거는 이제 bash shell이 알고 있는 대로 그 크기를 계산한 거예요. 이 안에 있는 거 아시겠죠? 근데 이제 용량이 커지면 또 바이트 단위로 계산돼서 나오긴 하는데, 뭐 사람이 바이트 단위로 뭐 어느 정도 되겠다 이 부분에 숙달되기 전엔 예상하기 어렵죠. 그래서 H를 써주면 용량을 알려줍니다. 그러면 아까 리눅스 exam이라는 폴더 안에 사용자 여기서 봤던 16kB죠. 이 폴더 두 개가. 아시겠죠? 다시 work로 돌아와서 그래서 이 H의 있고 없고 차이는 사람한테 편하게 보여주냐 안 보여주냐 그 차이입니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숨긴 파일 포함해서 리스트, 그리고 요 H가 붙었으니까 그래서 ls alh 얘는 모든 파일 listing입니다. A 폴더 나오죠. LS는 파일 폴더 상관없이 listing 해줍니다. 전에는 뭐 파일만 listing한 거 봤죠? touch A, 그 다음에 이번엔 ALH 하면 다 나오고, 그 다음에 전체를 뜻하는 asterisk 배웠죠? Asterisk는 곱셈 문자예요. 그래서 이거는 모든 파일 삭제예요. 그러면 이 폴더 안에 숨긴 파일 포함해서 두 개 있죠? 그러면 폴더까지 하면 세 개인데 리무브 할 건데 전체 지울 거라 하면은 못 지운다고 나오죠. 폴더니까 A는. 그래서 못 지운 거고 실행 결과는 못 지웠으니까 그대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숨긴 파일은 asterisk로 지울 수 없어요. 그래서 모든 걸 의미하니까 뭐 다 지우겠다라고 했는데 숨긴 파일은 일반 파일처럼 지워지지 않습니다. 지우는 방법 따로 있어요. rm 점 점을 붙여야 됩니다. 왜냐면 숨긴 파일이니까 지우려는 게 뭔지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점을 붙여줘야 돼요. 그럼 숨긴 파일 A 지워졌죠? 여기에도 안 보이고 <clears throat> 그러면 점으로 찍고 asterisk 쓰면 무슨 뜻일까요? 이걸 뭐라고 읽어야 될까요?
숨긴 파일 전체를 삭제한다.
그렇죠? 점으로 시작하는 모든 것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하기 전에 파일을 좀 다시 하나 만들게요. .a 하나 만들고 만들어졌는지 확인하고, 자, 이렇게 하면은 점으로 시작하는 모든 거 지울 거니까 여기서 어떻게 변하는지 보세요. 이젠 지워졌죠. 이때는 자세히 보기 조회해도 안 나옵니다. 그래서 숨긴 파일을 지우는 방식이었고 이제는 일반 폴더 하나만 존재하고 있는데 폴더도 숨긴 폴더 만들 수 있어요. .b 이러면 앞에 점이 붙어 있으니까 숨긴 폴더 생성됐죠? 잠깐만. 이게 숨긴 항목은 폴더는 해당이 안 되나 보네. 그냥 ls 하면은 A만 나오죠? 폴더 A만. 자세히 보기 하면은 나오고, 그럼 여기서도 폴더를 지우는 건 rmdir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지워질까요? 모든 폴더 다 지워질까요? 안 지워져요. 숨겨졌으니까. 그래서 숨긴 파일도 그냥은 못 지웁니다. 그러면 rm 했을 때처럼 rmdir 쓰고 .all. 자, 이거는 엔터 치지 마세요. 이거 하면 어떻게 될까요? 디렉토리를 remove 지우는데 점으로 시작하는 모든 거죠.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점으로 시작하는 거에 현재 폴더도 해당돼요. 점으로 시작하는 모든 것이라고 했으니까 얘도 얘도 해당되죠. 둘이 같이 지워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고, 근데 이게 지금 해보면 현재 폴더는 안 지워졌네요. 좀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어떤 해당 명령어를 뭐 명령어 자체를 조심한다기보다는 나중에 배울 건데 rf 이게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배울 때 다시 자세하게 언급하겠습니다. 좀 지우는 것 중에서 위험한 게 있는데 조심해야 됩니다. 뭐 리눅스 사용할 때 파일이나 폴더 지울 때 이런 명령어를 자주 써요. 자주 쓰는 명령어는 더 조심해서 써야 됩니다. 특히 삭제 같은 거. 아시겠죠? 그러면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말고 명령어 정리한 거니까 어렵진 않고, 일단은 폴더 생성, 숨김 폴더 생성, 그 다음에 파일 생성, 숨김 파일 생성, 얘는 자, 이렇게 이거 그대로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거 직접 만들어보고 한 번에 지우는 거 해보세요. 당연히 윈도우 환경에서 조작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시간은 충분히 드리겠습니다.